네, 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시간이죠. 북한새로읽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최근에 김정은 비서가요, 청년들에게 한국말을 쓰지 말라 이렇게 경고를 했다고요?
네, 노동신문이 지난 18일 날
네.
기사를 냈는데요. 제목이 이거예요. 청년들은 사회주의 사상과 문화의 체현자가 되자. 당연히 그런 제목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용을 보면요.
네.
총을 들고 덤벼드는 적보다 더 위험한 것은 화려하게 채색된 간판 밑에 감행되는 부르주아 사상 문화적 침투 책동이다. 이게 이제 수십 년간 해온 말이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청년들은 우리 민족 고유의 본태가 살아 숨쉬는 평양 문화어를 적극 살려 써야 한다.
예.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아주 원론적인 얘기인데요. 언어는 사람의 품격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한다. 세상에 우리 평양 문화어처럼 아름답고 고상하며 풍부한 언어는 없다.
<laughs> 네.
청년들이 평양 문화어로 말하고 글을 쓰는 것을 체질화해 나갈 때 온 사회에 아름답고 건전한 언어 생활 기풍이 확립된다. 근데 이것은 젊은이들에게 그냥 교과서에서 가르치는 내용하고 크게 차이가 없고 또 지난 수십 년간 해온 내용인데 이 대목에서 이것만 한 게 아니라 물밑에서는 이 남한식 말투와 호칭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네.
남편은 오빠가 아니라 여보로 불러야 된다. 남친, 이건 이제 남자친구죠.
네.
남친은 남동무로, 그리고 이제 이 속어지만 쪽팔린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이게 남한에서 이제 간혹 속어로 쓰는데 요걸 이제 창피하다로 써야 한다 이러면서 청년 세대의 언어 통제와 단속에 나선 것입니다.
네. <laughs> 많이 쓰죠. <laughs> 네. 네.
네.
사실 말씀해 주신 단어들이 한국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이걸 북한 당국이 이렇게 대대적으로 단속해야 할 만큼 한국말 쓰는 사람이 많은가요?
네. 사실 이 복장이라든가 머리 모양, 아무래도 젊은 세대는 이런 거에 관심이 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데 한국 영화나 드라마의 이 옷차림이나 머리 모양이 이제 북한 청년들에게는 좀 새롭고 또는 이 잘 사는 나라의 머리 모양과 옷차림을 보면서 따라하고 싶은 그런 게 있나 봐요.
네. 네. 그렇군요. 예.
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드라마에서 쓰는 말까지 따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심지어 10대 아이들과 청소년들 중에서는 한국 드라마를 본 적이 없거나 한국식 말투가 서툴면 이제 가볍게 따돌림을 당하는 경우까지도 있다고 하고요.
넌 그것도 모르냐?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단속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 청소년들끼리 모이면 자랑스럽게 한국식 말투라든가 용어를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음. 네. 음. 네. 자, 그런데 이 젊은이들이 사실 한국 옷차림이나 말을 따라한 게 뭐 최근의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현상은 10년도 훨씬 전부터 나타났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 이런 일이 있었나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이번 자료를 쭉 조사해 보니까 이미 2013년 노동신문에도 거의 이것과 똑같은 기사가 났더라고요.
네. 아, 그랬군요.
그때도 똑같아요.
예.
제국주의자들은 우리 내부에 부르주아 사상 문화를 침투시키기 위해서 책동하고 있다.
음.
어쨌든 이 책동은 중에 하나가 바로 민족 언어의 말살이다.
네. 어.
뭐 이런 내용이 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네요.
또 그 당시 보도에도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본 주민들이 옷차림, 머리 모양, 말투까지 따라하는 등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북한 당국이 이와 같은 주문을 하고 있다.
예. 음. 네. 어.
이런 보도가 이미 2013년에도 있었습니다.
음. 네.
물론 그때 쓰는 말들도 지금과 큰 차이는 없어요.
음.
동무를 친구로, 오라버니를 오빠로 부르는 서울 말투가 급속히 번지고 있다는 보도가 그때도 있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그러나 학교에서 교원들이 학생들에게 아랫동네 말을 절대 쓰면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지만 소용이 없다.
음. 네.
심지어는 교원들까지도 한국말이 튀어나와서 한국 학생들은 선생님들이 쓰지 말라고 해도 그냥 한 귀로 흘려 들어버리곤 한다.
음. 네.
이런 증언도 이미 10년 전부터 있었습니다.
<laughs> 음. 네.
네.
자, 어쨌든 북한 당국 입장에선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것들이라서 신문을 통해서 이렇게 교양을 하고 당국이 직접 단속도 하고 있습니다. 효과가 혹시 있을까요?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동영상이나 드라마를 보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고 해요.
음. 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세대는 외부 드라마나 영화를 보거나 노래를 듣는 것을 완전히 중단하지는 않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호기심이 많을 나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당국이 보지 말라고 하면 더 보고 싶어지는 반항 심리도 <laughs> 청소년들은 좀 있고요.
예. 음. 네, 맞아요.
또 이런 청소년도 있다고 그래요. 왜 보면 안 되나?
어.
남쪽 드라마에 반동적인 요소가 있다고? 근데 내가 본 드라마에는 그런 거 없던데? 이렇게 서로 불만을 이야기하면서 보고 있고, 심지어 당국이 보지 말라고 이렇게 금지하는 동영상을 오히려 골라서 서로 돌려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아이고. 어.
근데 어쨌든 대략 북한 청년 가운데 적게는 한 절반 정도, 많게는 한 70% 이상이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어쨌든 한 번 이상은 조금씩 본 경험이 있다고 할 정도로, 또 자기야라든가 오빠라든가 친구와 같은 한국말을 쓰는 젊은이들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네. 음. 네. 음. 네, 이런 거 보면 문화라는 게 참 힘이 큰 것 같아요. 어쨌든 북한 당국이 그렇게 막고 있지만 북한에 유입이 됐고요. 최근 들어 강력하게 주민들의 외부 문화 접촉을 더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사실은 막 지난 10여 년간 꾸준히 해왔지만 최근 들어서 조금 더 심각해졌는데요.
예. 네.
국제사회 대북제재 그리고 코로나19 확산 때문에 국경 봉쇄가 지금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민생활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요.
예. 음.
이런 상황에서 외부의 다양한 문화와 정보가 들어오면 우물 안에 갇혀있던 주민들이 사회의 문제점을 깨닫거나 어떤 사회의 불만을 당국이나 지도자에게 떠넘기는 이런 상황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 12월에 반동사상문화배격법을 만들었고요.
네.
반사회주의, 비사회주의다 해가지고 강도 높게 외국 영화 드라마 보는 거, 외국말 쓰는 것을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영상물 유포자를 사형에 처하고 그걸 보는 사람은 징역 15년, 최대 징역 15년에 처한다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예. 아.
책, 노래, 사진 다 처벌 대상에 포함을 했습니다. 심지어 남조선 말투나 노래법을 쓰면 2년의 노동교화형에 처하는 조항도 있습니다.
음. 어. 참 이게 애매한데 이 창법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또 징역까지 한다고 하니까 좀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자, 근데 김정은 정권이 특히 청년 세대 외부 문화 접촉을 특히 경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건 왜 그럴까요?
노동신문이 이런 기사를 이제 덧붙여 싣고 있는데 이거예요.
네.
자라나는 새 세대들이 건전한 사상의식과 혁명성을 지닐 때 나라의 앞날은 창창하지만 그렇지 못하면 수십 년간 고수해온 사회 제도도 혁명도 말아먹게 된다는 것은 사회주의 운동사의 피해 교훈이다.
예. 음. 네. 어.
청년 세대가 타락하면 그런 나라에는 앞날이 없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는데요.
음.
이 내용을 보면 그 이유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청년 세대가 새 것에 민감하고 개방적이기 때문에 외부 문화를 접했을 때 그 문화도 빨리 흡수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의식도 빠르게 변화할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죠.
음. 네. 그렇죠.
그것뿐만 아니라 또 사회의 미래를 결정하는 세대가 아무래도 또 청년 세대이기도 할 겁니다.
음. 예.
근데 이들이 한국 문화를 누리고 한국말을 쓴다? 자칫 이것이 체제와 정권을 흔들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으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음. 네, 사실 뭐 청년 세대는 어느 사회에서나 중요하죠. 근데 북한의 청년 세대가 한국말을 쓰면 타락한 거고 이 청년 세대가 타락하면 사회주의가 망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이제 그런 주장인 셈인데요.
예. 네.
설득력은 좀 떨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김정은 정권이 마치 북한의 청년 세대가 한국말 많이 써서 이거 사회주의가 망한다 이런 식의 논리를 지금 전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음. 예.
사회주의의 붕괴, 혁명의 실패, 이건 과연 청년 세대의 타락 때문인가?
음.
청년 세대가 한국말 쓰고 한국 드라마 보기 때문인가?
네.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북한식 사회주의는 1990년대 중반에 사실상 실패했다고 봐야 됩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당시 당과 수령이 제시한 사상과 노선, 혁명 전략이 잘못됐기 때문이죠. 사실 사회주의의 경제제도라고 할 수 있는 국가 소유제, 배급제 이런 것을 70년간 실시했지만 그것이 생산력이 높일 수 있는 길이라고 사회주의자들은 주장했고 북한 당국도 주장했는데 오히려 생산력이 떨어졌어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대부분의 사회주의가 몰락을 한 거고요.
그랬었죠.
북한도 수백만이 굶어 죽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주의 경제제도의 경제정책의 문제와 한계를 명백히 보여줬단 말이죠.
음. 네.
자, 인민 개개인에게 소유권을 주고 시장을 통해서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펼친 나라들은 생산력이 급속히 발전을 했습니다.
그랬죠.
자, 그러면 그렇죠.
당장 한국만 봐도 그렇죠. 예.
북한의 사회주의 사실상 사회주의가 실패했고 그 요인은 당과 수령이 제시한 사상과 노선, 혁명 전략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
음. 네.
그래서 근본적인 책임은 수령에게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을 솔직하게 인정하지 않고 마치 그것이 청년 세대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것이냐 떠넘기는 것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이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수령과 당의 변질도 문제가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지금까지도 여전히 인민을 앞세우고 인민의 이익을 먼저 생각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사실 실제 하는 행동을 보면 인민이 아니라 당의 고급 간부들이라든가 아니면 수령 자신 개인의 이익을 채우는 그런 위선적이고 기만적인 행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민의 이익보다 수령 개인의 이익을 앞세우는 극단적인 이기주의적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민족의 지도자 또는 사회주의 혁명가가 할 태도가 아닌데 이건 변질된 거죠.
음. 네.
또 인민을 먹여 살릴 노선과 정책을 제시하지 못하는 무능력도 문제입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인민들이 못 살고 나라가 제대로 운영되지 못하는 책임이 당과 수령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청년 세대에게 있는 것처럼, 청년 세대가 평양말을 잘 쓰면 <laughs> 그다음에 뭐 외국 문화를 안 보면 마치 잘 살 것처럼 말하는 것은 이것은 잘못된 주장과 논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laughs> 네. 음. 네. 그러게요. 일단 김정은 정권이 사회주의 강화를 그렇기 때문에 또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궁금해지는 게 혹시 뭐 북한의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 사회주의의 미래를 믿고 있을까요?
노동당원이 아니면 여전히 출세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입당하려는 청년들은 지금도 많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다만 사회주의로 나라가 잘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젊은이는 적다고 합니다.
음.
이건 사회주의의 신념이 약해졌다는 뜻이겠죠.
네.
그리고 혁명을 해야 된다는 강한 의지, 그래서 뭐 당과 사회주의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진심 어린 어떤 애정이라든가 자부심 이런 것은 예전에 비해서 크게 약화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건 1990년대 사회주의가 실패했기 때문에 북한 주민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네.
사회주의 실패를 이미 사실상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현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김정은 정권은 청년들이 보고 싶은 영화나 드라마를 지금 이제 못 보게 하고 심지어 이제 하고 싶은 말도 못 하게 하는데 엄청난 시간과 국가의 힘을 쏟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것으로는 문제 해결이 어렵다고 봅니다.
네. 음.
과감하게 문을 열고 국제사회와 다양한, 아니 국제사회의 다양한 문화와 경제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나라를 발전시키는 동력으로 삼는 것이 오히려 훨씬 유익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외부 문화와 외부 언어를 적극 수용하는 젊은이는 미래를 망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미래를 개척할 수 있는 일꾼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히려 저는 장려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네. 아. 네, 그러게요. 뭐 제가 요즘 많이 보는 넷플릭스라는 그 플랫폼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 중국 드라마, 뭐 미국 드라마 많이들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거 보면서 외국어도 좀 공부하고 좋은데 북한의 젊은이들도 그런 거 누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늘 이런 얘기 나오면 그 대목 꼭 강조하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외국 드라마, 한국 영화 잘 보잖아요.
네. 음. 네. <laughs> 그렇죠.
심지어 한국 노래도 듣고, 그것 때문에 사회주의 망한다고 하면 수령부터 당장 그거 하지 말아야 돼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근데 자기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 열심히 보면서 북한의 청년들만 보지 못하게 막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모순이죠.
그러네요. 네. 음. 음.
그래서 자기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북한 청년들에게도 새로운 문화, 드라마, 재밌는 드라마 보고 자신의 꿈과 사랑을 이야기하는 노래 부르고, 그리고 국제사회의 다양한 언어들도 배워서 능력 있는 젊은이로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게요. 음. 네. 그러니까요. 청년을 진정으로 위한다면 빨리 그 길을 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북한이 젊은 층의 한국 문화 사용을 단속한다는 것, 그 이유와 배경 여러 가지 것에 대해서 좀 짚어봤는데요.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